자, 72번 문제를 보시면 뭐 이제 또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대칭인 직선이 나왔죠. 대칭인 직선의 특징은 항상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거 확인하시고 그런 다음에 얘는 항상 어디를 지나가야 되죠? 점근선의 교점, 바로 대칭점을 지나가야 되니까 분모가 0 되는 값 2, x 앞에 계수의 비 1, 그래서 2,1을 지나가야 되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요걸 각각 넣어서 a, b를 구해줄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걸 확인해 줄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문제 보시고 유제는 여러분이 풀어보신 다음에 맞추세요. 꼭. 지금부터 선생님은 유제는 바로 풀어드릴 거니까 정지 버튼 누르고 풀었다가 다시 한번 맞추시면 됩니다. 자, 72-1번은요. 딱 함수 나왔고요. A, B에 대해서 대칭이래요. 딱 봐도 점근선의 교점인 거죠. 점근선의 교점은 분모가 0 되니까 2분의 1, 그 다음에 x 앞에 계수의 비 얼마죠? 2죠. 이렇게. 너무 쉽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다음 함수가 이 그래프에 대해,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다. 직선에 대한 대칭할 때는 우리는 기울기는 항상 뿔마일이야. 근데 기울기가 양수니까 당연히 a는 1일 수밖에 없어. 까지 우리가 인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가야 되니까 교점은 분모가 0 되는 값 2, x 앞에 계수의 비 마이너스 2, 이거를 얘가 지나갈 수 있게끔 하는 b값을 구해주시면 되겠다 이거죠.